안녕하십니까. 식약처 첨가물포장과 연구관 최재천입니다. 우리 처에서는 십이 년도에 식품 중 카페인 함유량 조사 연구 및 국민 건강 영양 조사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나라 국민의 카페인 섭취 수준을 조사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 국민 일 인당 카페인 섭취량은 육십칠 점 일 밀리그램으로서 최대 일일 섭취 권고량의 십칠 퍼센트인 낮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및 성인의 카페인 섭취량은 권고량 대비 각 십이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및 이십이 퍼센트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어린이는 탄산음료 및 혼합음료 등을 통하여, 청소년은 탄산음료와 커피 믹스 등을 통하여, 성인은 커피 믹스와 커피 침출액 등을 통하여 주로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페인은 피로를 덜어주는 등의 긍정적인 측면이 있으나 과다 섭취 시 불면증, 신경과민 등을 초래하므로 주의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특히 청소년은 하루에 한두 잔의 커피, 에너지 음료 한 캔 정도만 마셔도 권고량인 백이십오 밀리그램을 초과하게 되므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우리 처는 어린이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고카페인 음료 섭취를 제한하기 위하여 고카페인 함유 제품에 대한 주의 문구 표기를 의무화하고 있으며 관련 특별법을 제정 공표한 바 있습니다. 우리 처는 앞으로도 카페인의 과도한 섭취를 방지토록 하기 위하여 관련 정책 및 홍보를 지속적으로 펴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